자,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 이십삼 년 구월 구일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백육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아마 오늘을 마지막으로, 어, 배 크기 측정은, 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가 계속, 어, 배 출하도 해야 되고 배도 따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배를 따, 따 내려감으로 인해서, 어, 측정해 놨던 것들도, 어, 하나둘씩, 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어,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뭐 벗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벗겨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어, 잎사귀를 이렇게 떼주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애초에 좀 띄고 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띄고 했으면은 좀 배가 혹시 이제 큰데 좀 문제가 있을까봐, 어, 안 띄고 했었는데 한번 볼게요. 어, 지금 상당히 무거워져 있고 <laughs> 금방, 어, 떨어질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잘 벗겨질지 모르겠네요. 한번 벗겨지면은 빼고요. 아, 다행히도, 아, 빠집니다. 네. 기존에 삼십일 일 날, 어, 제가, 어, 십 점 팔 센티미터, 어, 이날, 이날이 백오십일 일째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백육십 일째에 한번 크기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센티미터, 십 점 팔 센티미터였는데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살짝 옆으로 해서 재보면, 어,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자, 이렇게 저렇게 한번 다 재보겠습니다. 아, 요게 좀 제일 크네요. 십일 점 삼 센티미터가 가장, 어, 크게 잡히네요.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약간 넘는데 십일 점 삼 센티미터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구일 십일 점 삼 센티미터. 그러면 이제 영 점 오 센티미터 컸네요. 어, 백육십 일째 이렇게. 그래서 얘도 이제 조만간, 어, 식과가 될 예정입니다. 예. 근데 얘가 좀 못생겨 가지고 어떻게 좀 상품 값어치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되면은 이제 뭐 먹는 배로, 예, 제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안 찢어지게. 너무 큰 거는 이제 봉지를 다시 채우기도 힘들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지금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봉지 까지는 것만, 어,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이제 뭐 십일 점 사 센티미터 다 돼가고 이제 조만간, 예, 될 것 같아요. 자, A열 했고요. 이번에 B열 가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요거는, 어, 십일 점 팔 센티미터였습니다. 예. 이건 아마, 어, 뜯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laughs> 봉지가 씌워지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예, 크기를 그냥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점 이 센티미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십이 점 이 센티미터. 자, 한번 재볼까요? 여기 십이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어, 십이 점 이 센티미터가 지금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면 지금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어, 자랐습니다. 어, 구 일, 구 일 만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 영 점 일 센티미터는 저, 절대 자라지 못하고 있다. 구월 구일 십이 점 일, 백육십 일째 이렇게. 아, 저기는 배의 개수를 세지 않았군요. 근데 뭐 이제는 배 개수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물론 이제 배가 많은 데도 있지만 좀 따내린 곳도 많기 때문에 뭐 그거는 별로 그렇게 이제는, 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배가, 어, 여기는 지금 보시면 배가 좀, 어, 많이 걸리 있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 아래쪽은 좀 저온 피해나 이런 게 있어서 좀 적게 걸려 있는데 이쪽은 좀 많이 걸려 있는 편이기는 합니다. 어, 그렇다고 치더라도, 어, 크게 뭐 한번 좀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여기 열두 개가 지금 있네요. 자, A열도 한번 세볼게요. 열두 개 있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여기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열여섯 개. 근데 다 커요. 네, 다 큽니다. 자, 이제 C열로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수를 안 셌군요, 제가. 여기도 지금 한번 개수부터 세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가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근데 뭐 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 대부분 다 큰데, 요거는 좀 약간 작은데, 어, 요것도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은 지금 될 것으로 지금 보여요. 어, 이런 것도 지금 뭐 작지 않습니다. 그냥 재볼까요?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얘는 기존에 십일 점 칠 센티미터였어요.
얘도 아마 제가 봤을 때 십이 점 일이 센티미터 정도. 자, 얘는 좀 많이 컸네요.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센티미터. 조금 더 큰 게 있을까요? 각도가? 어, 이렇게 한번 재볼까요? 아니네요. 어, 십이 점 삼 센티미터로 어, 측정하겠습니다. 제일, 제일 큰 걸로. 자, 어, 구월 구일 십이 점 삼, 백육십일. 그럼 얘는 영 점 육 센티미터. 어, 구 일 동안 영 점 육 센티미터가 컸네요. 예. 자, 이번에는 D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어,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어, 확인해 볼게요. 저번에는 대인 적이 있어서. 자, 네, 잘 되고 있네요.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이제 배가 몇 개 있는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D열이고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지금 있습니다. 배 크기 한번 재볼게요. 이것도 십일 점 팔 센티미터였거든요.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자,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자, 십이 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인데 뭐 삼 센티미터? 네, 삼 센티미터 정도 하면 돼요. 십이 점 삼 센티미터. 그럼 십이 점 삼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자, 구월 구일 십이 점 삼 센티미터, 백육십일. 그러면 여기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컸습니다. 예. 자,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어, 하루에 영 점 일 센티미터는 전혀 못 자라고 있어요, 지금요. 예. 올해는 참 희한하네요. 작년에는 거의 영 점 일 센티미터 비슷하게 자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습니다. 여기는 다 떨어지고, 이제 다 따버리고 네 개 남았고, 여기는 지금 기존에 십 점 구 센티미터였습니다. 어, 그냥 위에서 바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점 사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어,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십일 점 팔 센티미터까지 컸네요, 얘는요. 여기 보시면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예, 십일 점 팔 센티미터로 잡겠습니다. 다시 봉지를 못 씌우면은 <laughs> 문제가 생겨가지고, 십일 점 팔, 백육십일, 구월 구일, 이렇게. 얘는 거의 한 영 점 구 센티미터, 어, 구 일 동안 영 점 구 센티미터가 컸습니다. 확실히 배가 없으니까, 어, 몰아주는 게, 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뭐 영 점 삼 센티미터, 영 점 이 센티미터, 뭐 이렇게 영 점 육 센티미터 이렇게 크다가 지금 거의 영 점 일 센티미터 비슷하게, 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어, 이걸로 봤을 때 확실히 배가 떨어지고 나면 그만큼 다른 배에 영양소를, 영양분을 더 몰아준다. 아, 요거는, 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 예, 그죠? 보통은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이 어, 배를 키운다. 이렇게 지금 요 주변에 있는 애들이 광합성한 게 배를 키운다. 이렇게, 어, 대부분이 그렇게 키운다라고 이제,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멀리 있는 것들도 조금씩 도움을 주는데 멀리 있는 것들보다는 그래도 가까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준다. 그럼 주변에 배가 많으면은 덜 커야 되는데, 어, 그건 딱 맞는 그런 이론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어떤 거는 배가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려있는데도 다 커. 어, 비슷한데, 잎사귀가. 그거는 좀 뭐가 좀 다른 거 아닌가. 어쨌든 간에 배가 없으면, 어, 배, 이 다른 배들로 이렇게 남아있는 배들로 영양분을 간다는 거는, 그거는 뭐, 뭐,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에프열. 에프열입니다. 에프열. 여기는 지금 다 몇 개나 볼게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자, 열한 개 있고요. 얘는 기존에 십 점 사였습니다. 어, 십 점 사. 어, 작진 않네요. 십 점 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지금 십 점 사 똑같아. 십 점 사 똑같아요. 십 점 사. 하나도 안 컸네? 십 점 사. 자, 아, 아니네요. 십 점, 십 점 구. 어, 십 점 구. 어, 어. 이렇게 돼보니까 십일 점 일까지 컸네요. 십일 점 일. 자, 그럼 십일 점 일 센티미터로, 어, 이건 작성하겠습니다. 십일 점 일. 백육십일. 구월 구일. 자, 이렇게. 십일 점 일이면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구 일 동안 영 점 칠 센티미터. 얘도 어떻게 보면은, 어, 폭풍 성장을 했네요. 예. 그동안에는 보면은 뭐 영 점 육, 뭐 영 점 삼, 영 점 사 이렇게 크다가 여기 구월 일일 이후부터 영 점 육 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또 영 점 칠 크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여기, 어, 그러니까 구월 칠일부터, 어, 아니지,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가 지금 큰 게 어, 영 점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또 삼십일 일부터 구월 구일까지가 또 한 영 점 칠 센티미터, 아, 이렇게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언저리, 여기 영 점 육 센티미터, 구일, 팔월 구일서부터 이십일까지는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나갔는데도 영 점 육밖에 안 컸는데, 이제 구월 칠일부터는 본격, 아, 팔월 이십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어, 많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자꾸 이게 센치랑 이게 날짜고 센치인데 자꾸 이게 헷갈리네요. <laughs> 팔월 이십일 날 구 점 칠 센티미터, 팔월 삼십일일 날 십 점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일 점 일 센티미터, 이제 이렇게, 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G열, G열입니다. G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 열두 개, 이렇게 열두 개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어, 작지 않아요. 자, 십 센티미터가 넘었죠. 네. 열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얘도, 어, 기존에 구 점, 아니, 십 점 사였습니다. 십 점 사. 한번 재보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날 십 점 사였고요. 자, 십 점 사 똑같아요. 이렇게는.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십 점 팔. 자, 어, 십 점 팔이네. 십 점 팔. 자, 얘는 십 점 팔 센티미터. 한번 까볼까요? 얘는요. 십 점 팔, 십일 센티미터가 안 됐으니까 한번 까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뭐 다 깔 수는 없고, 이렇게 작은 거, 아, 작은 거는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 점 사. 그리고 한번 까서 한번 재볼게요. 자, 십 점 팔 센티미터 맞죠? 네, 십 점 팔 센티미터. 아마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재볼까요? 네, 십 점, 아, 십 점 팔 센티미터. 색깔도 한번 보십시오. 네. 약간 이렇게 좀, 뭐, 묻은 것처럼 돼 있는데 십 점 팔 센티미터 잡겠습니다. 얘도 영 점 사밖에 안, 안 자랐네요. 십 점 팔, 백육십, 구월 구일 이렇게, 어, 되겠습니다. 영 점 사 센티미터, 구 일 동안 영 점 사 센티미터가, 어, 자랐습니다. 보통적으로 이야기할 때, 어, 팔월 말쯤, 음, 팔월쯤, 팔월 말인가? 언제부터는 이제 그 배가, 어, 영 점 일 센티미터씩 큰다. 어, 이런 이야기를 제가 심심찮게 듣고 저희 또 배체험방에서도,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올해는 좀, 좀 다르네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재보니까, 예, 뭔가 영양소가 부족한 건지 아니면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여기는, 어, 에이치열입니다. 에이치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개 남았습니다. 자, 어, 여기 보시면, 어, 팔월 삼십일일 날 백, 십일 점 사였습니다. 십일 점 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십일 점 구 센티미터. 이렇게 한번 재볼까요? 자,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어, 아마 제일 큰 건 십일 점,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십이 점 일 센티미터로 적겠습니다. 가장 큰 걸로, 어, 재기를 했으니까 십이 점 일 센티미터 어디 보자. 어, 십이 점 일, 백육십일, 네. 구월 구일. 자, 그럼 얘는 영 점 칠 센티미터, 구 일 동안 영 점 칠 센티미터가 자랐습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는 이거 이제 팔 과에 들어왔습니다. 팔 과. 네, 그죠? 네, 주변에 있는 배가 이제 제가 꼬다마를 싹 다 내렸기 때문에 여기 이쪽은, 어, 작은 게 없죠, 이제. 네, 이거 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하면, 어, 십이 과죠, 십이 과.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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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쟀을 때 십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크기가. 십이 과에 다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요번에 안 따도 돼요. 어, 전 요번에 딸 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싹 다 내릴 겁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러면, 어, 십일 과까지 나옵니다. 십일 과. 십일 과에서 큰 십일 과까지는 나오거든요. 그럼 작은 십일 과에서부터 십이 과 밑으로 있는 아이들, 뭐 십삼 과가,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이하까지는 따니까 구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은 남아있을 거니까 그 아이들도 이제 십 센티미터가 올라오게 되면 십삼 과가 될 거고, 십 점 오가 되면은 십이 과가 될 건데, 그만큼 커질지 안 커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린, 어, 내용 중에 저희가 이제 작전을 변경을 해서, 어, 십오 과까지는 이제 작업을 해서 경매장에 낼 예정이라서, 그래서 제가 구 점 오 센티미터까지만, 오 센티미터 밑으로만 따고, 그리고 구 센티미터 이상부터는 제가, 어, 따로 모으고, 왜냐면 십오 과로 팔아야 되니까, 십사 과, 십오 과는 팔아야 되니까, 그리고, 어, 구 센티미터 밑에, 뭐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런 것들은, 어, 버리는 걸로, 이렇게. 왜냐면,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놔둬야 걔가 구 센티미터 되면 또 십오 과 더 팔아먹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런데 그런 애까지 놔두면 꼬다마 따기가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럼 딸 게 없어. 그냥 놔둬야 돼. 계속 그냥 다. 그 뭐 팔 점 오 센티미터 놔두고 팔 점 칠 센티미터도 놔두고 다 놔둬야 되잖아요. 왜? 그래야지 걔네들 클 거 아니야. 십오 과로. 그죠? 그럼 다른 배는 안 크잖아. 그죠? 그럼 꼬다마 따기라는 의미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어, 구 센티미터까지는 놔두고, 어, 구 센티미터도 뭐 팔 점 구 센티미터 이런 것들은, 어, 좀 놔두고, 만약 배가 없다고 하면, 근데 만약에 거기 배가 많이 달려있다 그러면 그런 건 뭐 다 떼야죠, 당연히. 예, 다 따서, 어, 빼버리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여기는, 어, 아이열입니다. 어, 아이열은, 어, 굉장히 작죠. 팔 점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요거 한번, 어, 아, 일단 여기 배가 몇 개 달렸는지 한번 보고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잎사귀는 충분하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일곱 개를 키우는 데는, 어, 삼백오십 개의 잎수가 필요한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될 수도 있는데, 다른 배들도 다 마찬가지죠. 다른 나무들도, 어, 결과지들도 백 퍼센트 다 그 이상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 배를 잘 키워내고 있습니다. 어, 그 이, 이유인 즉슨 곧 얘가 안 크는 이유는 얘는, 어, 꼬담하다. 어, 우리가 말하는, 어, 한계가 있어도 얘는 크지 않는, 어, 꼬담하기 때문에 안 크는 거다. 이렇게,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센치인지 한번 재보죠. 예, 팔 점 오 센티미터였는데 그 다음 구 센티미터는, 어, 구 센티미터는 됐어야 되는데, 그럼 얘는 왜 안 떼었냐? <laughs> 일부러 안 떼었습니다. 기록 남겨야 되잖아요. 어, 떼버리면은 기록을 못 남기잖아요. 그래서 안 떼고 놔둔 거예요. 자, 한번 재볼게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대로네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조금 큰 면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팔 점 팔 센티미터. 예. 요렇게 해서 한번 재볼까요? 자, 팔 점 팔 센티미터. 가장 큰 게, 예, 가장 큰 게 팔 점 팔 센티미터네요. 그러면 팔 점 팔 센티미터로 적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 구월 구일 팔 점 팔, 그럼 백육십 일. 그러면 이제 영 점 삼 센티미터 컸습니다. 구 일 동안 영 점 삼 센티미터. 아, 그럼 요거는, 음, 완벽한 꼬담하다. 그래서 얘는 그냥 끝까지 놔둬보려고 합니다. 올해 <laughs> 말까지. 어, 제가 이제, 어, 계획상으로는, 어, 아마 추석 다음 날이나 한 뭐 추석 바로 전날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배를 싹 다 내릴 예정인데, 원래는 이제 저희가 추석 전에, 어, 배를 다 따요, 원래는. 근데 올해는 좀 작전을 바꿨습니다. 십오 가도, 어, 돈이, 어, 될 것 같다라는 부모님의 의견을, 예, 어, 존중해서, 어, 십오 가까지는 이제 만들어 보려고, 어, 하는 거라, 어, 어차피 저희가, 어, 중요한 건, 어, 구월 말까지만 배를 다 따내면 됩니다. 저장 양분을 모으기 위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 문-, 부분에 대해서 문제될 게 없, 없어서, 어, 저도 이제 그렇게, 어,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요거는 한번 해볼게요. 십 점 육칠? 십 점 칠. 똑같네요, 십 점 칠. 자, 이렇게 해볼게요. 십 점 칠. 야, 이거는 뭐, 아예 안 컸네요, 아예. 아, 좀 컸네요. <laughs> 지금 십일 점 일 센티미터. 자, 십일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는 이제, 어, 다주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라 배 개수는 세지 않고 그냥, 아, 요거, 어, 한번 벗겨 볼게요. 요거 벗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일 센티미터가 넘긴 했는데 한번 볼게요. 벗겨지는지. 이게 벗겨지긴 하는데 다시 씌워 놓는 게 좀 불편해서, 자, 뭐 배가 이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약간 홀쭉해요, 배가. 예. 한번 다시 재볼게요. 십 점 팔 센티미터, 십 점 육 센티미터. 더 작네요, 이렇게 하니까. 자, 십 점 칠 센티미터. 아예 안 컸나요? 아까 어떻게 됐었지? 아, 여기 이렇게 돼야 되네요. 십일 점 일 센티미터. 약간 넘는데 이것도 이제 십일 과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십일 점 일 센티미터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음, 그래도 십일 센티미터까지는 어여, 어영부영 어떻게 올라왔습니다. <laughs> 십일 과, 우리 이십오 과 안에는, 어, 들어온 거죠. 어. 이런 거는 이제 아마 모양이 안 이쁘기 때문에 이건 아마 상짜리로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제 배를 이제 세 단위로, 어, 세 가지로 이제, 어, 배를 내는데, 특, 그 다음에 특상, 그 다음에 상, 이렇게, 예, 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아마 상이 될 것 같아요. 어, 특상은 아니고. 자, J열 끝났고요. 이제 K열, K열 여기입니다. 자, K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아직도 열세 개나 달려 있습니다. 애매해요. 애매해. 크기가. 뭐 이런 거 재볼까요? 몇 센티미터인지? 십 센티미터는 다 넘어요. 십 센티미터는. 작은 것 같아도 십 센티미터, 십 점 삼. 그래서 사십이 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거라. 그래서 이제, 어, 내일 모레쯤에 한번 배를 딸 건데, 그때 몇 개나 따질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잡고 따야 되는데 몇 개 안 따지, 여긴 딸 게 없을 것 같아요. 십 점, 십 센티미터, 여기도 지금 십 센티미터거든요. 자, 이거 한번 재볼게요. 요건 십일 점 칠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거는 따겠네요. 십일 점 칠 센티미터가 넘으니까 이제 얘는 없어질 것 같아요. 요번에 따게 될 때, 어, 십일 점 이 센티미터인데 십일 점 칠 센티미터로 해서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어, 잘 올라왔네요. 구월 십일 점 칠. 자, 이렇게 해서, 어, 네, K열까지 모두, 어, 배 크기, 어, 측정을 마쳤습니다.